혼다코리아는 올 뉴 골드윙의 사전 계약을 실시하고 사전 계약 고객 대상 프로모션과 함께 온라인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8일 밝혔다. 이달 말 공식 출시 예정인 2018 올 뉴 골드윙은 17년 만에 완전 변경된 모델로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다이나믹한 주행 성능, 강화된 첨단 장비 및 편의 사양을 탑재한 점이 특징이다. 2018 올 뉴 골드윙은 골드윙 투어 DCT, 골드윙 투어 MT, 골드윙, 골드윙 등 총 3가지 타입의 모델과 5가지 컬러로 제공돼 선택의 폭을 확대했다. 2018 올 뉴 골드윙은 차체 경량화와 저중심 설계를 통해 컨트롤 성능과 안정성을 끌어올렸으며 4가지 라이딩 모드를 선택할 수 있어 상황에 맞는 최적의 밸런스를 제공한다. 골드윙 투어 DCT에는 혼다의 3세대 7단 DCT를 최초로 채용하고 골드윙 투어 MT와 골드윙 모델에는 진화된 6단 매뉴얼 변속기를 탑재해 컨트롤의 즐거움을 끌어올렸다. 또 혼다가 독자적으로 개발한 더블 위시본 프론트 서스펜션을 적용해 핸들링과 승차감을 향상시켰으며 언덕길 밀림 방지, HSA 기능과 여러 상태에 맞게 최적의 preload를 설정할 수 있는 전동 리어 쿠션 preload 조절 기능으로 쾌적한 주행성을 실현했다. 골드윙 투어 DCT에는 이륜차 전용 에어백과 연비 향상 및 배기가스 저감에 도움이 되는 idling stop 기능이 탑재됐다. 모든 모델에는 스마트 키 시스템, 전체 LED 라이트, full LCD 계기판, 애플 카플레이, 블루투스 and 핸즈프리 기능으로 편의성과 시의성, 스마트 기기의 접근성을 끌어올렸다. 혼다코리아는 2018 올 뉴 골드윙 공식 출시 전까지 사전 계약 고객을 대상으로 독일 명품 브랜드 몽블랑, 만트 블랑크의 명함 지갑을 증정하는 프로모션을 진행한다. 이와 함께 혼다코리아 홈페이지 내 2018 올 뉴 골드윙 광고 영상 관련 퀴즈의 정답자를 대상으로 추첨을 통해 혼다 캐리어백, 혼다 백팩, 커피 기프티콘 등을 증정한다. 한편 2018 올 뉴 골드윙의 가격은 골드윙 투어 DCT 4,150만원, 골드윙 투어 MT 3,750만원, 골드윙 3,250만원이다.